십이월 삼십일일 열한 시 오십오 분, 오 분 후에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됩니다. 지금 노랫소리와 폭죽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지만 그래도 기분이 설레고 좋습니다. 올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엠씨에이 와이엠씨에이. 어, 처갓집 동네에 아임마트가, 코리안타운에 있는 아임마트가 오픈했다고 합니다. 한번 구경하고 가볼까요? 똑같나? 코리안타운 아임마트하고 오너 똑같을걸?
비티에스.
처갓집 동네에도 이미 많은 한국마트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대부분 다 작은 마트들인데 이번에 아임마트가 좀 크게 들어온 것 같아요. 어, 구경 좀 한번 해보고 갈게요. 처갓집에 있는 아임마트 대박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여기에 계시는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코리안마트에 있는 아임마트의 제품과 가격은 똑같다고 합니다. 진라면 볼까요? 진라면 똑같죠? 아까 다섯 개에 백이십이 페소인데 여기도 백이십이 페소입니다. 가격 똑같네요. 사람이 꽤 있습니다. 처갓집 동네 카파스에도 한국마트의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아유, 돈만 있었으면 진작에 했을 건데. 어, 이 친구는 코리안타운에 있던 친구인데? 어, <laughs> 여기서 일하는구나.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laughs> 아임마트 사장님께서 집사람한테 선물 주셨어요, 선물. 감사합니다, 사장님. 크리스마스 선물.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사랑의 소망이가 좋아하는 비티에스입니다. 다이너마이트. 이 친구들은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집사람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자기야, 누구야? 저기 저기.
아, 블랙핑크. 블랙.
아, 블랙핑크랍니다. 블랙핑크. 사장님이 주신 게 뭐냐? 물통. 아까 조그만 것도 있었잖아, 조그만.
조금, 아, me thinking like cream, cream.
아, 소주잔, 소주잔.
아니야.
집사람은 <laughs> 화장품인 줄 알았대요.
오, 여보, 처음처럼.
<laughs>
I, I look inside.
처음처럼이야. <laughs>
소주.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면 안 되죠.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처음처럼. 아유, 광고 안 들어오나? <laughs>
야, 같이 drink. Good. 건배.
처가집 동네에서 보는 아임마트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대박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조 사장님 어디 가십니까? 네? 어디, 어디 가세요?
조구라님, 조구라님. 뭘 지나가는데요?
꼴찌로 어디로 갑니까?
프라데라로 갑니다.
알겠습니다. 운전 화이팅!
네. 어, 갑자기 막 들어. 야, 진짜
크리스마스 이브에 저희는 프라데라 골프장 갑니다. Hello, Merry Christmas. Thank you.
제 스타 만들려는 거야? 아, 나 찍지 마라. 나 찍지 마라.
형님, 저 오늘 살살 부탁드립니다.
어.
예, 커피가 이거 얼마예요, 형님?
구십삼 페소.
구십삼 페소. 커, 커피 한 잔에 한 이천이백 원 정도 합니다.
싼 거지.
아이스 커피 한 잔에.
이게 시벳 커피인가 본데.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sir.
Uh, what's your name?
Eileen, sir.
Eileen. Glad to meet you.
Thank you, sir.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니농 씨발 오백 페소 뺏겼네.
나인홀 끝나고 샌드위치 시간입니다. 아, 프라데라 골프장 샌드위치가 끝내줍니다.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고 후반홀로 나가는 길입니다. 후반홀 잘 쳐야 되는데, 아, 프라데라 골프장 쉽지 않습니다.
골프장이 좋긴 좋습니다. 페어웨이도 좋고 그린이 진짜 빨라요. 어, 요즘 가본 골프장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린이. 조 사장님, 오늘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예요? 다섯 개 오버밖에 안 했어, 오늘 진짜. 아, 대단합니다. 후반전에도 잘 칠 자신 있습니까? 화이팅!
자, 사랑아빠 저기 후반 프라데라 어, 첫홀 티샷 하고 있습니다. 네. 원벌타. 볼! 볼!
맛있어요?
끝내줘요.
<laughs>
아, 굴 진짜 오랜만에 먹어봅니다.
맛있습니까?
네, 맛있습니다.
<laughs>
한동안 여기 갔어.
네.
손님이 일단 한로.
아, 네.
형님 맛있습니까? 진짜로? 오늘 라운드의 위너 팔십이 타.
박수.
팔십삼. 아, 오늘 선물로 이렇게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하나씩.
아유, 뭐 케이크 보여줘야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게 사랑의 선물 줬습니다. 사랑의 소망이.
광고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제가 받는 겁니까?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제 거야. 이거 제 거. 사랑의 소망이 거 형님.
줬다가 뺏어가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아, 이거 뭐야? 우와, 이쁘다, 곰돌이. 이거 집사람 친구분이 크리스마스로 준 거예요. 사랑의 선물로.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집사람 친구분 남편도 한국분이세요. 사랑아, 감사합니다. 해봐, 감사합니다. Thank you 뽀 해봐. 어. 소망이는, 소망이는 봉투네. 머니네, 머니. 소망아, 감사합니다 해봐.
감사합니다.
그래, 아유, 잘했다. <laughs>
와, 소망이 같지?
곰돌이가 엄청 큽니다. <laughs> 야, 소망아, 너보다 곰돌이가 더 크겠다. <laughs>
와, 하트.
<laughs>
Bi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아, 이거 이름 뭐야, 이름? 이름 뭐 할까? 곰돌이. 어, 곰돌이. 어, 곰돌이. 해봐. 곰돌이 안녕 해봐. 곰돌이 안녕. 사랑해, 곰돌이.